은퇴 후 삶의 여유를 진짜로 느끼고 싶다면 바다 위에서 즐기는 특별한 여행, 크루즈 여행을 추천합니다. 노년층을 위한 크루즈 여행지 탑 십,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일 위 일본 큐슈 후쿠오카, 나가사키. 부산에서 가장 가까운 해외 크루즈 여행지 바로 일본 큐슈입니다. 후쿠오카와 나가사키는 온천과 역사 관광으로 인기가 높습니다. 이 위 일본 오사카 교토 고베. 도시의 매력과 전통이 공존하는 오사카, 교토, 고베 코스는 풍경부터 음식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삼 위 홋카이도, 오타루, 하코다테. 여름철 피서지로 인기 있는 홋카이도는 시원한 공기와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큰 장점입니다. 사 위 중국 칭다오 상하이. 칭다오 맥주와 유럽풍 거리 상하이의 야경과 역사 박물관까지 중국도 매력적인 크루즈 여행지입니다. 오 위 대만 기륭 타이베이. 대만의 지우펀 거리는 영화 센과 치히로의 배경으로도 유명하죠. 온천과 야시장까지 즐길 수 있는 코스입니다. 육 위 베트남 다낭 나트랑. 따뜻한 남국의 해변과 유네스코 유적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베트남은 휴양과 관광이 모두 가능한 여행지입니다. 칠 위 태국 방콕 푸켓. 태국은 사원 관광과 마사지, 그리고 이국적인 분위기로 힐링과 문화 체험 모두를 제공합니다. 팔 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. 도시가 잘 정비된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말라카와 페낭은 역사와 자연이 잘 어우러진 코스입니다. 구 위 홍콩 마카오. 쇼핑과 유럽풍 거리, 맛있는 음식까지. 홍콩과 마카오는 짧은 일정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. 십 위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. 색다른 여행을 원한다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도 추천합니다. 속초에서 출발해 가까운 유럽풍 항구 도시를 만날 수 있어요. 은퇴 후의 여유로운 여행, 편안한 이동과 볼거리 가득한 크루즈로 시작해보세요.